안녕하세요. 하논코치입니다. 팔월 이십칠일 날 점심에 진행한 랭크게임입니다. 오늘 십오 점 삼 패치가 있었죠. 간단하게 메타 요약과 함께 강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레벨 롤치는 사 코덱은 신동 유미, 결투가 애쉬, 별수호자 징크스까지 괜찮아 보이고요. 엥? 그럼 마법사는 별론가요? 네, 별로입니다. 팔 레벨에 그웬 이성을 찍으면 순방 가능한데 일단 팔 레벨에 오코 이성을 찍는 것 자체가 쉬운 길은 아니고 결국 순방하려면 구렙을 가야 되는데 구렙 갈 거면 고밸류 바루스 덱 하는 게 조금 더 순방하기 좋습니다. 칠 레벨 롤치는 삼 코 덱은 사 멘토 세나, 그리고 잘 풀린 캐틀 제이스 정도 가능하고요. 육 렙 롤치는 이 코 덱은 일단 멘토 유닛이 겹치다 보니까 문도가 너프 먹기도 했고 따라서 봉쇄자 카이사 추천드립니다. 사 렙에서 오 렙 구간의 롤치는 일 코 덱은 크루덱 말고는 비추천이긴 한데요. 물론 프리즘 증강에서 영증을 먹은 경우에는 봉쇄자 케넨 빼고 나머지는 다 성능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하게 점수를 올리려면 다른 덱은 안하고 그냥 웬만하면 제가 추천드리는 덱 중에서 각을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우선 이 판 같은 경우에는 삼 코 유닛을 들고 시작하다 보니까 우디르, 캐틀, 제이스, 세나를 짚고 있는 사람이 있나 체크해줄 겸 정찰해줍니다.
이제 와서 말로 하자고?
니코도 있기 때문에 별수호자 쪽으로 기물 잡아줍니다. 물론 마법사 기물도 짚고 가긴 하지만 웬만하면 덱을 완성했을 때 마법사 쪽으로는 구상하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새로운 추억을 만들고 있어.
같이 싸우는 거야.
딜러 기물인 신드라가 이성작이 되었기 때문에 다른 딜러 기물들은 굳이 집을 필요가 없겠죠. 신드라에 맞춰 기물 챙겨줍니다. 당장 지금 볼 수 있는 각은 신동 혹은 별수호자 가능해 보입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나온 기물들과 아이템을 토대로 일단 덱 방향성을 잡아줘야 되는데 신동 덱을 가기에는 일단 지팡이 아이템류가 너무 부족해 보이죠? 별수호자 쪽을 먼저 떠올려줍니다. 세 번째 증강을 고른 이유는 reroll 덱을 할 것도 아니었고 프로레슬러 관련 기물들이 잡혀있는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은 삼 번 증강 골라줍니다.
아이템을 소모하려고 했으나 아직 덱 방향성이 정확하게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이기기도 했고 한 턴 참아줍니다. 제가 말파이트와 케넨을 둘 다 짚고 있는데 일단 당연히 이성이 붙는 걸 써야 되기도 하지만 별수호자 쪽으로 갔을 때 마법사인 아리와 연계가 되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케넨을 기용하고 싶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겼기 때문에 엎치고 뭔가 연승각을 볼 수 있지 않냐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긴 합니다. 근데 우선 말씀드렸다시피 예전에는 오 연승을 했을 때 추가적으로 삼 골드를 줬지만 이제는 육 연승을 했을 때 삼 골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무리하게 연승을 위해 업을 치기보다는 오십 원을 우선적으로 모으는 것에 목표를 둬줍니다. 추가적으로 덱이 겹쳤는데 내가 엎치고 지기까지 한다면 돈이 말라 기물을 다 뺏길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롤체는 이런 게임이기도 합니다. 결국 아이템을 기반으로 덱을 정해줘야 되기도 해요. 왜냐면 내가 에이디 덱을 갔는데 에이피템만 나온다면 그쪽으로 순방하기가 좀 어렵겠죠. 따라서 웬만하면 내가 갖고 있는 아이템을 기반으로 덱과 함께 조합해 덱을 완성시켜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일단 저는 이번 판은 별수호자 징크스를 한 판 해볼 예정입니다. 템 처리를 바로 하기 위해서 벨트를 챙겨와 줍니다. 지금 보시면 말파이트 이성이 붙어서 굉장히 엎치고 올리고 싶죠? 참고 렐 대신 올려줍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별수호자로 갔을 때 마법사로 연계가 되다 보니까 케넨을 사용하고 싶다고 말파이트 대신 케넨 올려줍니다. 제가 생각해보니까 이때는 잘 몰랐는데 요즘 팔 레벨의 롤체는 저격수 별수호자 덱이 또 있더라고요. 그 각을 볼 수도 있었을 것 같긴 합니다. 말파이트를 짚고 갔더라면 크산테랑 연계하면서 뽀삐라든지 코부코라든지 연계하면서 징크스 쪽을 좀 섞어 볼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원래 처음에 빈집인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 좋은 마음으로 아, 사 다시 이에 천천히 reroll을 쳐야겠다 했는데 크림 라운드에 정찰을 하다 보니까 한 팀이 겹쳤더라고요. 그래서 이 판은 상대방이 돈이 좀 많기도 하고 사 다시 일에 팔 렙 찍고 롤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저번에 영상을 올렸을 때 이런 댓글이 좀 많았습니다. 만약에 상대방이 겹치면 어떻게 하냐, 사 다시 일에 롤 쳤는데 안 나오면 어떻게 하냐. 그러면 그 판은 그냥 박는 겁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뺏기면은 또 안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겹치는 판에는 어쩔 수 없이 돈을 최대한 잘 모아가지고 기물 선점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제가 최대한 빠르게 오십 원을 모으는 것을 선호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제 우리가 덱 방향성을 잡았다 보니까 별수호자 쪽으로 갔을 때 일 번 서열 상승도 되게 좋았고 삼 번은 근데 랜덤이다 보니까 먹을 수 없었고요. 근데 이제 이 번을 그냥 못 참고 먹어버렸지만 결과적으로는 일 번이 제일 좋은 선택지였을 것 같습니다.
엄청난 잠재력이군.
징크스한테는 개인적으로 크라켄, 구인수, 인피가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별 수호자에겐
물론 쇼진을 넣는 것도 괜찮고요. 신드라에게 인피까지 소모해줍니다.
내 목소리를 따라와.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어.
좀 전에 말씀드렸죠. 이 판은 겹쳤기 때문에 먼저 기물을 어느 정도 확보해야 된다고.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어.
사 다시 일 라운드에 팔 레벨 찍고 롤 쳐줄 생각 해줍니다. 보통 사 다시 이 라운드부터 사람들이 reroll을 돌리기 시작하기 때문에 기물을 이제 혼자 다 빼면서 찾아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사 코 다른 기물들을 집으면서 reroll 돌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긴장 별 수호자에겐
어, 그러면 이제 이 reroll을 통해서 굉장히 잘 풀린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일단 육 등 친구가 징크스 이성을 찍기도 했고 사실 제가 느끼기에는 그냥 무난무난한 상황이다라고 느껴지긴 합니다. 어, 그럼 만약에 안 나오면 네, 그 저도 똑같이 박습니다. 대신 어떻게든 순위를 좀 끌어올리기 위해서 팔 레벨에 무한 바닥 치면서 어떻게든 순방하려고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일단 별수호자의 일 코스트, 이 코스트 기물들이 많다 보니까 작은 친구들 어울리죠. 물론 고점 자체는 유물이 조금 더 높긴 한데 저는 너무 많이 되어가지고 아이템을 다 만들어 놓기도 했고 후반부에는 잘 안 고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이 롤체라는 게임은 결국 상대방 필드와 내 필드를 비교해보는 게임이라고. 어느 정도 팔렙 구간을 지금 필드만으로도 넘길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 정찰해봤을 때 뽀삐를 사용하는 사람들도 생각보다 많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자연빵으로 뜰 것을 기대하며 팔렙 구간을 무난하게 넘겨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상대로 뽀삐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자연빵으로 이성이 찍혔습니다. 이제는 구렙과 코부코 올려 덱 마무리해줄 생각 해줍니다.
보통 업은 다시 이 라운드, 다시 오 라운드에 짝수가 되다 보니까 이 타이밍에 업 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일단 별수호자 같은 경우에는 성쟁이 없는 이상 구렙을 가도 크게 강해지지 않거든요.
내 목소리를 따라와.
그래서 일단 작은 친구들도 받을 겸 빠르게 구렙 찍어 사용할 기물 하나 올려줍니다.
별 수호자에겐 승리뿐. 어렵지. 이제 와서 말로 하자고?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어, 대박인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